김치.
음, 김치. 그다음에 치즈도 해야지. 치즈.
치즈,
<laughs>
치즈,
<laughs> V도 하는 거야, 사진 찍을 때.
치즈, 부이.
V 해봐, 이렇게. V.
V.
어, 마마, 지, 맞지?
V. 응.
떼굴떼굴. 어지연 떼굴떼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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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떼굴떼굴. 만세.
V.
V 해봐.
부이, 치즈, 아, 마무, 마무까지,
치즈. 김치. 나무가지. <laughs>
마무, 하고, 맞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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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오오오오.
왜, 왜 일어나봐. 어, 저 세 봐, 지금. 세, 무서워서? 거기 왜 내려가려고? 안 돼. 지연이 키보다 높아.
어, 마무까지, 맞지?
나무가지.
다시 하나 더 한번 펴줘봐. 오른쪽 다리.
응?
네.
어, 어, 어,
지은이 뭐해? 지은이 뭐해? 응?
어, 어, 마무, 어, 마무까지, 맞지?
나무가지 갖다가 뭐하고 있어?
까,
꽃!
민들레, 지연아, 민들레.
민들레,
민들레.
민들레, 민들레,
응, 민, 응. 할아버지 민들레 드려, 지연아.
지은이 할아버지 갖다 줘.
할아버지, 이거 민들레예요. 그래.
가자. 할아버지한테 가자. 할머니한테 줘봐, 그거. 응? 자, 할머니한테 갖다 줘. 저쪽으로 가자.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아빠 따라와.
아냐, 음,
꽃!
빠,
지연아, 그거 무슨 꽃이라 그랬지, 엄마가?
꽃. 민들레?
민들레, 민들레, 민들레,
이야.
그래, 민들레.
이거,
민들레?
우와, 구,
응?
구벌, 아야.